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5일 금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다니엘 11장 36절에서 12장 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영원히 빛나는 별처럼, 영원히 빛나는 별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제 다니엘의 환상이 끝나가고 또 다니엘서 전체가 12장으로 내일까지 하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다니엘 초반부에는 역사적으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떻게 바벨론 제국에 끌려가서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고 또 그들이 고난 중에 신앙을 지켰는지를 말씀했다면 7장 이후부터는 그 당대 당대마다 살아있던 왕들의 시대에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앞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떤 제국들이 일어났다가 망하며 또 어떤 왕들이 일어났다가 망할 것인지 환상을 보고 있는데, 오늘 계속해서 그 마지막 왕, 그 비천하고 비열한 왕이 어떻게 되고 또 그의 종말은 비참하게 끝나고 오히려 그에게 박해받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존재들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의 유한한 권력이나 부나 또 여러 가지 명예나 인기나 이런 거에 휩쓸려 살아갈 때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잠시 그럴 수는 있어도 사실 성경을 통해 보면 그런 자들도 다 지나가고 죽고 흙이 되고 바람이 되고 사라져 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다. 그 하나님께 잇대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속으로 들어간다면 우리도 영원한 존재로 영원히 빛나는 별과 같이 살아가게 된다. 이렇게 다니엘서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가 오늘 나타납니다. 어쨌든 어제 그 교만한 왕은 어떻게 됩니까? 38절에 보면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경할 것이요. 그러니까 강한 신, 그동안 뭐 하나님도 안 믿고 자기들이 조상들의 신도 안 믿고 어떤 신을 믿는다고요? 강한 신, 즉 이 전쟁의 신, 또 권력과 능력의 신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강한 신이 우리가 오늘 이 세상의 역사를 지배하는 신이죠. 실제로 실체도 없지만은 인간의 욕망과 탐욕과 또 인간의 권력욕이나 또 명예욕이나 또 부에 대한 욕심이나 이걸 막 부추기는 게 뭡니까? 보이지 않는 강한 신이죠. 그게 우상이라고 성경에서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는 그런 강력하게 사람의 마음을 이끄는 것. 뭐 현대사회에서는 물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강력하게 사람들은 돈을 벌려고 막 쏠려가지고 여기 투자하고 저기 투자하고 또 강력하게 또 그것을 통해서 인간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패로 끝납니다. 오고는 많은 역사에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 사람 마지막 그 왕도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강한 신에게 막 엎드려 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막 하나님처럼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도 숭배하는 신이 있는데 그게 바로 강하고 또 이 무자비한 그러한 힘을 가지고 싶어하는 그러한 왕의 마음을 달래줄 우상이었던 것이죠. 39절에 그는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릇 그를 안다 하는 자들에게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게 하며 그에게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눠주기도 하리라. 온갖 불의한 짓은 다 행하는 거예요. 뇌물을 받고 비자금을 받고 이렇게 해서 어떤 권력의 정점에 올라가면 또 나눠주는 거예요. 자기를 도와줬던 그런 신복들에게 나눠주고 나눠 먹고. 그래서 그렇게 막 승승장구할 것 같이 이렇게 되었지만 결국은 끝이 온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 말씀합니다. 40절을 보면요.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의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래서 북방왕을 막 치려고 남방왕이 또 일어나지만 남방왕은 북방왕을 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하지만 에돔, 모압, 암몬, 그러니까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은 그들의 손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가 뭐 엄청난 권세로 차지해요. 43절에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화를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위용을 떨치고 모든 땅을 지배합니다. 예전에 몽골의 징기스칸이 그 유라시아 대륙을 전체를 거의 점령하듯이 아주 이 왕도 말이에요. 여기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이 북방 왕도 마지막 이 비열한 왕도 비천한 자가 왕이 되고 나니까 막 보이는 게 없죠. 모든 걸 쓸어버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런데 44절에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막 엄청난 소문을 듣고 가서 막 그를 분노하게 했던가 봐요. 곧 죽는다 그랬든지 망한다 그랬든지. 그러니까 가서 막 죽이고 멸망시키고자 막 하고, 또 장막 궁전을 막 바다와 여러 영화로운 산 사이에다가 막 자기의 어마어마한 궁전을 짓고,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종말이 이른다. 죽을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를 도와줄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막 강하고 악한 자에게 막 굽신거리는 것 같지만 그가 죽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실은. 저것만 없어지면 되는데, 아유, 저거 언제 죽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죽고 나면 아무도 그를 애도하지 않아요. 아유, 속이 시원하다, 잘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뿐이죠. 그 악한 자의 최후는 결국 혼자 쓸쓸히 죽어가는 거예요. 이 땅에 수많은 독재자와 또는 악한 왕들이 최후가, 여러분 한번 역사를 살펴보세요. 조용히 끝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마지막 그 영광과 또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장으로 넘어가 보면요. 이 12장 1절에 보면은 끝에 그때 내 백성 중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결국은 이런 악한 왕들과 제국들이 나타나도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결국은 모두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보면 2절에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그러니까 많이 자는 자 중에, 죽은 자 중에도 부활해서 영생을 갖는 자도 있고 부활해서 지옥으로 떨어질 자도 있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그리스도가 왔을 때 일어나는 현상을 이미 환상을 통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3절을 한번 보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 그 자가 지혜 있는 자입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빛이 나고 또 많은 자들을 주님께로 우리를 통해 또는 교회를 통해 많은 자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또 우리를 통해 많은 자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고 우리가 복의 통로와 구원의 통로가 될 때 우리는 하늘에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세상에 으리으리한 그 왕, 그 제국을 점령했던 그 화려했던 왕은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종말을 맞이하지만 성도들의 종말은 영원히 빛나는 별로 영원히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길을 우리가 선택할 것인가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타협하지 말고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영광, 별과 같은 영원한 빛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왕들 또 세상의 이 영적인 존재들은 계속해서 탐욕과 또 높은 데로 올라가라, 많이 벌어라, 또 권력을 차지해라, 명예를 차지해라, 계속 인간을 강한 신들에게 복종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그들의 종말은 허무하지만 우리는 영원히 빛나는 별과 같이 살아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타협하는 마음이 아닌 순수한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마음을 주셔서 끝까지 빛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